마카오에서 다시 홍콩으로 돌아온 친구들.
오랜만이다. 아니, 나도 사고 싶어, 그거.
귀엽지?
어. 아, 근데 나 없는 데서 왜 귀여운 거 샀어? 어디서 샀어?
민박집 말고 새로운 숙소도 도착해 체크인도 해주고,
Yeah, tonight? 된 건가? 도로도로똥. 오. 샤워실 두 개여서 편하다. 다시 welcome 홍콩.
응.
이것 봐, 용.
여기서 사온 거구나 수많은 옷들.
얘 너무 귀여운데, 너. 얘 50이야. 25야, 얘는. 로봇도.
Hello.
Hello.
와, 토끼당.
야, 핑크 토끼도 있어. 이게 장수김이었가? 헐, 뭐야? 이렇게 바보 같아.
그니까 눈이 동그랗고.
완전
싸게, cheaper?
얘가 제일 귀엽나?
이렇게 해서 60.
야, 근데 이거 너 닮았다.
I many many buy.
흥정을 시도해보지만 생각만큼 잘 안 되는 걸까.
Okay.
쿨하게 구매해주시고
만모사원.
근데 여기가 장국영 씨가 좋아하셨다는.
어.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요거 하고 이거 벨 울리고 드럼 치래.
홍콩에 있는 사원도 들립니다. 도심 안에 사원이 있어 분위기가 고즈넉하기보다는 약간 왁자지껄한 조계사 느낌?
어때? 내 귀가 부처님 귀와 비슷하지 않아?
응, 너 귓볼이 퉁퉁하고 앞에서 봐도 엄청 잘 보이잖아.
벌렁벌렁.
귀쟁이야.
트램 타러 가는 게. 이거 탈걸? 워터 스트리트?
워터 스트리트라고 하냐고 한번 물어보자.
트램도 타고 어디론가 떠나네요. 이제는 뭔가 홍콩에 익숙해진 모습이랄까.
원래 소스는 좀 작지근해요.
어, 이 고기가.
아, 생각보다 찐득찐득하구나, 얘네들.
뿅! 쫄깃.
진짜 맛 표현 그게 끝이냐고. 맛 표현을 좀 해줘야 나도 무슨 맛인지 설명하지.
키고 있는 거야?
응.
응.
요거를 살 거고요.
응.
짤짜리를 2,
자, 동전 테러를 시작하는 희윤이.
2, 5. 예! <laughs> Magnet.
응.
촌스러운 magnet.
근데 이쁘다.
그치?
응.
아이스크림 맛있어 보인다.
어때, 맛이?
엄청 진해.
이제 마지막 날에 가까워지니 슬슬 기념품을 사는 나동생씨. 홍콩의 명물 제니쿠키에 왔고요.
제일 유명한 거 시키자. 10년 연속인 거야?
와.
뼈 조심하래. 국밥 아님 국밥? 점이 안 맞네.
좋겠다. 근데, 보라.
그래서 맛은 어떤데?
껍질이 진짜 짱이다.
드디어 나온 맛 표현.
고기만 따로 파는 것도 있는지 알 것 같아.
아, 여기 있다.
덕분에 집에 잘 전시해두고 있습니다.
85 사갖고 올게. 아, 105.
한국에도 저런 투명 지폐 있었으면.
종류별 지폐 모으기.
뭔가 지폐 예쁘면 더 쓸 것 같아. 또 홍콩의 어디 카페.
<laughs> 동전 봐, 동전.
응. 아, 근데 이건 이쁘네. 이건 등대여서 가져가야겠다.
이거 어제 그분이 내줬잖아, 10달러.
응, 그래서 이것도 기념으로 하나 들고 있으려고. 지금 20, 거의 30달러 가까이 동전으로 있는 거야. 무려 0.7달러짜리라고.
Push.
Push, push, baby.
Baby.
아, 날씨 좋다.
여기가 바로
레벨 에스컬레이터. 바로 홍콩 영화에도 자주 나오고 사람들에게 포토 스팟으로 유명하다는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 생각보다 빠르잖아.
예?
여기가 이제 중경청림에서 여자가 양조위 집을 찾아 헤매. 우왕옥 씨 역할을. 그러다 이제 사랑에 빠져.
높다 높아 빠르다 빨라.
Soybean milk, soybean milk one. 짤짤이 털어야 돼.
매우 콩국수 국물.
뭐를 시켰는지 설명을 좀 해줘.
미슐랭 식당은 얼마나 그거 한지 볼까?
성당 내부가 뭔가 포르투갈 느낌도 나고 마카오도 나고 영국 느낌도 나고 그렇네. 학교 종소리 오랜만에 들으니까 반갑다.
멋진 건물. 강제 야경 일몰 보게 생겼는데? 지금 멀츠 들어가면 맞겠다. 많이 힘든 수연이. <laughs> 힘들어. <laughs>
정말 얘네 힘든 거 맞는 걸까? 이건 수학여행 바이브라고 봐도 되는 걸까?
빨리 튀어오렴.
그래도 이렇게 보니 귀엽네.
세상에 수연이가 지은아 빨리 오렴? 빨리 튀어오렴? 이라고 한 거 꼭 넣어주고.
짱 멋있어요. 둘이 만날 때마다 이러고 있어.
한 50달러가 들어가 있어.
맞아, 50달러나 들어가 있다고. 하늘을 보면 어떡하니? 밑을 봐야지.
끝났는데?
에?
네, 끝났어.
끝났네.
개 짧아.
예, party time, party time. 이대생 아트, 공대생 아트. 20분 만에 개눈 갖추던 먹을.
배고팠어요.
다 먹고 사진 찍기. 야, 예상했던 것보단 덜 나왔는데?
난 10만 원 아니니까. <laughs> 제발 무서운 소리 좀 하지 마.
공항 갑니다.
모자이크 해달라. 뭐 타고 가죠?
홍콩 익스프레스 우버 타고 갑니다.
네, 우버를 타고 가죠.
<laughs> 공항 도착. 근데 나도 안 될 것 같긴 한데.
우리의 보부상은 얼마나 무거울까?
예, 18. 아, 넌 17 나오겠다.
다들 18kg면 뭐 무난하네.
<laughs> 아니, 홍콩은 뭘 왜 맨날 왜 끝까지 챙겨주는 거야? 얘도 한번 뜯어보자. <laughs> 난 좀 흘려서 이만큼인 거야.
난 조심하잖아.
비행기표 가능? 화민이 지학도입니다.
여행 떠나는 비행기 기다리면서 자유여행 비행기 알아봐.
여행. 홍콩 여행 끝, 마카오 끝. 한국에서 봅시다. 이별의 허그 수고하셨습니다. 8박 9일 동안. 일로와, 안아줄게. 수고하셨습니다. 집에 조심히 가시고요.
너 언제 나오죠? 너도 집에 가고 싶은데?
야, 슬리퍼로 두들겨주자.
근데 거의 수학여행 마지막 찍지 마세요!